안녕하세요. 영신궁 서윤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이번 시간에는 을사년 이십오 년도 칠, 팔 운세 닭띠분들을 좀 알아볼까 합니다.
음,
닭띠분들 갑진년 때 어땠을까요?
굉장히 힘들었죠, 닭띠분들. 음, 사실은 갑진년 때 안 힘들었던 띠가 어딨어.
그쵸.
근데 그 중에, 음, 그나마 이제 제일 힘들었던 띠가 닭띠였을 거예요.
어, 다 그 십이 간지 중에.
음, 그쵸.
어, 그러면요, 을사년 때 전반기보다 이 하반기 들어가는 칠, 팔월 월, 월발 봤을 때도 선생님이 어떤 차이가 있어요? 닭띠분들?
음, 닭띠분들은 항상 사람 구설, 그리고 조금 예민하신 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예민하신 부분도 많고, 영적으로 조금, 어, 많이 열려 있으신 분들이 좀 많아요. 닭띠분들이. 그래서 이런 분들이 많아서 이 사람을 봤을 때 이 사람을 내가 어떻게 이제 해야 하고 어떻게 피해야 하는지를 잘 알지만 그 특유의 좀 예민함이 있거든요.
어, 네.
예리함도 있고. 근데 항상 일은 잘 안 돼. 뭘 해도.
아, 모든, 모든 걸 자기가 촉으로 맞추고 이런 일이 벌어지고 한데 본인 자기 일을 안 따라온다는 거죠?
네. 그쵸. 네.
어,
그래서 사실은 이번 연도에 뭐 어떤 분들은 대운이라고도 하고 어떤 분들은 이제 다시 돈줄이 뭐 들어올 거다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하반기부터는 굉장히 좋아요.
네. 오,
음, 사실은 삼월까지가 정말 고비였을 거예요.
이번 연도 삼월이요?
네, 이번 연도 삼월까지가 진짜 고비였을 거예요.
아, 망하냐 안 망하냐 이런 거, 아,
그쵸. 지금도 사업자분들 중에도 망하냐 안 망하냐, 그리고 접느냐 안 접느냐 이 기로에 놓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어,
음, 근데 지금 칠, 팔월 운세를 봤을 때는 닭띠분들은 어, 새로운 인연도 들어올 거고 불필요한 인연 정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유월 달까지는 이제 제일 힘들었던 게 삼월 달까지지만 그래도 이제 힘들었던 거를 정리하는 기간이 유월이에요.
네. 아, 그 힘들었던 일들을 모든 걸 정리하는 게 유월이다.
그쵸. 네네.
음,
유월부터는 조금 정리가 되면서 칠월부터는 이제 묵혀놨던 그 수익들이 점점 이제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이제 불필요한 인연 정리를 하면서 내가 다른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다시 사업을 한다든지, 그리고 좋은 환경에 직장을 들어간다든지, 그리고 머리가 굉장히 총명하신 분들이에요.
음,
음, 닭띠가. 그래서 학교군이라든지, 그리고 뭔가를 이루려고 할 때 제대로 된 길을 갈 수 있도록 칠월 달부터는 그 길이 좀 열린다고 그러시거든요.
어, 너무 좋, 좋아요.
음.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마치겠게요, 선생님.
음, 네, 닭띠분들 정말 많이 힘든 일들이 많았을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산전수전 다 겪었던 띠가 닭띠잖아요. 이걸 보시는 모든 분들이 희망을 얻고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상 영신궁 서연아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